네, 이거 마지막 대응이고요. 자, 일 청부터 일단 나가보자. 일 차 청산 고점으로부터 두 틱 위고요. 원래 추가 대응 안 할라 했는데 지금 상황에서 매도는 어떻게 볼 수가 없어요. 네, 매수로 지금 반등이 좀 크게 터져야 되는 포인트라서 일단 매수 일 청만 일단 줘봐. 그렇지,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. 일 차 청산 완료. 손절가 오십오로 변경해서 이 차 홀딩. 자, 가자. 날라갑니다. 이 차 청산 완료. 본절 잡고 추세 홀딩. 목표가 없고요. 자, 육십 틱 추세까지 한방에 달성. 그래, 날라가라 할 때 날라가지 이놈의 새끼. 그러니까 왜 한 번씩 이렇게 눌렸다가. 자, 한번 봅시다. 어떻게 갈지. 힘 좀 더 써봐. 눌림이 너무 온다 넌 또. 자, 우리 마지막 진입은 또 육십 틱 달성밖에 안 됐어요. 아유, 캔들이 좀 지저분하니까 네, 추세 두 번 먹은 거에 만족하시죠. 오늘 두 번 진입 두 번 추세 마감.